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양띠의 팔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은 사주로 보면 계절이 바뀌는 문턱, 운도 마음도 상황도 조용히 새로운 방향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보내야 구월 이후의 흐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번 달 여러분 인생에 어떤 변화의 조짐이 있을지 제가 자세하게 풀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달 여러분의 심도 깊은 한 달 운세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오행으로 풀이하면 본인 감정의 흐름이 차분해지고 정돈될 것입니다. 또한 불필요한 인간관계가 정리되면서 필요한 인연이 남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생각이 깔끔해지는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감정이 부드럽게 흘러가게 되는 구조로 괜히 연락하고 싶어지는 사람도 생겨납니다. 나이별 운세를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천구백육십칠 년생 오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오행으로 보면 정화와 미트의 조합으로 정화는 작지만 꾸준히 타오르는 심지 있는 불이며 미트는 여름에 건조하면서도 재능 있는 땅을 말합니다. 이 조합은 본인의 섬세함과 추진력 그리고 여러 감각을 보여주게 됩니다. 팔월은 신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돈과 관련된 직접적인 수익 활동이나 이익을 추구하는 일에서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동안 조금 버거운 흐름이었다면 회복과 균형이라는 키워드가 중심에 들어오게 됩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재물을 움켜쥘 줄 아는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에서 파트너십 제안이나 협업 또는 새로운 유통 경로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것을 놓치지 않는다면 기회를 잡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작지만 안정된 수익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존 거래처 중에 신뢰가 쌓인 곳에는 재계약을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모든 진행하는 일에서 급한 결정보다는 유보된 판단이 필요하며 좋은 기회 등은 조금만 기다리게 되면 스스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입소문 마케팅의 힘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작은 불빛으로도 따뜻함을 주는 운으로 고객들과의 관계에선 정이 많고 배려 있는 장사 스타일로 나타나게 됩니다. 기존 고객층의 재방문율이 높아지는 흐름을 보이며 특히 서비스업이나 건강 또는 식품에 관련한 장사에서 이 흐름은 더 강해집니다. 본인 노력한 만큼 수익이 들어오는 정직한 운입니다. 전반적으로 갈등 없이 원활한 장사 흐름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해오신 분들에게는 수고의 보답이 오게 됩니다. 주변 경쟁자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진심 장사가 통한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과도한 확장보다는 핵심 고객층이나 제품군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편재와 정재가 모두 들어오는 달로서 뜻밖의 수익과 안정적인 수입을 의미합니다. 빚졌던 금전이 회수되거나 잊고 있었던 소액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본인은 판단력이 더 날카로워져서 손해보는 일 없이 돈을 굴릴 수가 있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장기보다 단기 수익에 집중하는 운이 강해집니다. 소형 투자나 조합형 투자, 그리고 공동 펀드에 관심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수익에 능한 오행이 됩니다. 친구나 지인에게 투자 권유를 받을 일이 있다면 본인 자산 구조 분석을 먼저 꼼꼼히 하시고 결정해야 하며 큰 투자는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용기를 주는 달입니다. 현실 감각이 올라가게 되고 경제적 판단이 날카로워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무턱대고 시작하는 창업보다는 계획하던 일이 점차 형태를 갖추는 운이 강하겠습니다. 그러나 크게 벌리기보다는 일 인 소상공인 형태나 또는 지인과의 동업이 좋으며 소규모 서비스 등에서도 좋은 흐름입니다. 또한 일 인 온라인 창업도 괜찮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인연을 통한 취업 기회가 생길 수가 있고 이직이나 재취업에 의외로 수월하게 길이 열립니다. 대기업보다 중견기업이나 단기간 계약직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취업의 기회는 들어오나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또한 각종 자격증 시험 등에서는 본인 노력으로 취득할 수 있는 운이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해를 받는 경우가 종종 있겠으나 이달에는 본인 진심이 드러나는 시기로 본인을 위해 했던 사람도 다시금 본인의 진가를 알아보게 되는 운입니다. 예전 동료나 친구들과의 관계 회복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시기는 다툼보다는 이해와 화해의 흐름이 생겨납니다. 한번 끊겼던 관계에서 다시 손이 다가오는 운입니다. 그리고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과거 고객이 재방문하게 되거나 고객이 소개를 해주는 흐름이 생겨납니다. 너무 가까운 사이일수록 감정이 더 깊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말 한마디가 용기가 되고 좋은 흐름으로 관계를 바꿔줄 것입니다. 인기도 있고 주변에 사람도 있습니다. 단 늘 말을 부드럽게 하는 것만 꼭 기억하신다면 매끄러운 관계는 이어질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꾸준히 일을 해오신 분들은 인정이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예전엔 묻혀있던 본인의 공로, 성실함이 이달에는 평가로 연결될 수 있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혼자 조용히 일을 해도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달입니다. 안정적인 기반을 뜻하며 미토의 운이 들어오는 시기로 직장 내에서 본인의 입지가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보고나 회의에서 본인의 말이 무게 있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후배나 동료의 도움 요청을 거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이후 본인을 지지하는 힘이 됩니다. 또한 윗사람과의 관계도 다시 회복되는 시기로 이달은 본인의 무뚝뚝한 말도 칭찬으로 바꾸어 들리는 운이 작용하게 됩니다. 승진의 기회를 잘 잡기 위해 늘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본인 역할이 커지고 가족에게 신뢰를 얻는 시기입니다. 부부간에 서로가 서로에게 안정을 주는 관계로 이어집니다. 또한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본인의 조언이 먹히게 되고 본인 말이 설득력 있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권위보다는 신뢰로 이끄는 리더형 부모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식이 성인이 되었더라도 본인의 경험과 조언이 진심으로 전달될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운에서는 작은 질환이 있었다면 조금씩 회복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시기는 오행으로 보면 뜨거움과 차가움이 균형을 맞추는 시기로, 즉 과도한 증상이 가라앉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이달의 건강 기운을 지켜줄 것이며 무리한 운동보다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 그리고 산책 등으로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사람을 믿고 금전적 거래를 했다가 손해를 보는 일도 있고 필요 이상의 소비 그리고 투자 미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죄 없는 불길이 되어 금을 태우는 운으로 욕심이나 자만으로 인해 뭔가를 놓칠 수 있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오 년생 칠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흐름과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전체적으로 다소 중립적이긴 하나 팔월의 기운이 특히 눈에 띄게 상승하는 시기가 됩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쌓아둔 말이나 고민이 있었다면 이달에는 그걸 누군가에게 조심스럽게 꺼내놓고 풀어낼 기회가 생깁니다. 오행으로 살펴보면 본인은 을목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팔월은 병과 금의 신이 함께 옵니다. 병화는 본인에게 성장의 빛이 될 것이고 신금은 외부 변화와 사람을 뜻합니다. 이것은 이달에 마음이 맑아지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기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산책이나 정원 가꾸기 등 이런 사소한 일들이 마음의 회복에 매우 큰 힘을 줄 것입니다. 잘 들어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작지만 실속 있는 장사운이 돌기 시작합니다. 고객의 관심을 끌게 되고 외부 손님과 새로운 단골이 생기는 병화와 신금의 운이 들어오는 오행입니다. 그로 인해 실질적인 매출 흐름이 되며 크진 않으나 꾸준한 수입이 있겠으며 좋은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재물운을 보면 갑작스러운 큰 돈은 아니라 생각지 못했던 좋은 일, 그리고 묻혀있던 재산 또는 지인으로부터의 도움 같은 형태로 작은 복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자식이 뜻밖의 돈 문제로 본인에게 도움을 주는 등 잔잔하지만 따뜻한 재물운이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욕심 없이 지혜롭게 돈을 쓰는 것이며 그로 인해 여유가 있는 재물운이 유지될 것입니다. 지금은 재테크에서 큰 도전은 좋지 않습니다. 취업운을 보면 본인의 삶의 경험이 외부로 드러나며 누군가에게 쓸모있는 사람으로 비춰지는 시기에 운이 들어옵니다. 기술직이나 상담, 돌봄, 그리고 경비 등 젊은 사람보다 믿을 수 있는 손을 찾는 곳에서 연락이 올 수가 있습니다. 소개나 추천을 통해서 자리가 들어올 것입니다. 공공기관이나 복지센터 등 사회단체의 활동 등에서 노년층을 위한 일자리가 많아지면서 기회가 붙는 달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사람과 연락이 닿거나 또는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로 지켰던 분들, 이달에는 무기력했던 마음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럽고 이해와 배려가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껄끄러웠던 가족과의 갈등이 조금씩 풀리고 친구나 이웃과의 오해도 말 한마디 그리고 눈빛 하나로 자연스럽게 풀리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이달은 말을 통한 화해와 소통의 운이 좋겠습니다. 혹시 자식이나 손주 그리고 친구와의 사이가 조금 멀어졌다면 이달엔 가볍게 안부를 전하고 마음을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진심은 상대방에게 따뜻하게 전해질 수 있는 운세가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그동안 해온 일에서 본인의 역할이나 위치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다가오는 본인의 자리가 더 단단해지는 운이 됩니다. 오행으로 보면 본인을 빛나게 만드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본인이 하시는 일에서 본인이 쌓아온 실력과 책임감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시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큰 별일 없이도 본인 존재가 인정받는 흐름이 되며 후배나 동료들과도 부드러운 관계를 유지해 나갑니다. 말이 서로 잘 통하고 사람들과 가벼운 대화와 따뜻한 소통이 오가며 중요한 책임 등을 맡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조용한 평화와 따뜻한 정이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조용한 만족과 감사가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 별일 없어도 본인의 수고를 알아주는 흐름입니다. 손주나 자식과 함께 웃을 일이 생기는 시간도 보입니다. 특히 가족 중에 누군가 본인을 필요로 하거나 도움과 조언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땐 부드럽게 조언해 주시면 본인의 말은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을 보면 이달의 포인트는 바로 마음의 건강입니다. 오행의 흐름에서 화와 금의 조합은 감정이 예민해지는 대신 감정을 다스릴 기회도 함께 줍니다. 조용한 음악을 듣는 것도 큰 힐링이 됩니다. 이달엔 바쁘게 살기보다는 마음을 돌보고 사람과 소통하며 그 안에서 피어나는 작은 기쁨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건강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예민해지거나 사소한 말에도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의 말 한마디의 실수가 꼬리를 물 수가 있으며 본인 말이 곡해되어 전달되는 상황이 생겨날 것이니 언행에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분들은 건강면에서도 불면과 속쓰림, 소화장애와 같은 건강 문제가 나타나기 쉬우며 면역력 저하도 함께 올 수가 있으니 수분 섭취나 가벼운 운동으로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